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미 주식 구십삼 퍼센트를 상위 십 퍼센트 부자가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미 경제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보도했습니다. 마, 미국 주식 구십삼 퍼센트를 상위 십 퍼센트의 부자들이 소유하고 있다고요. 그러면 미국 국민 하위 구십 퍼센트가 주식 칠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다는 말씀인데요. 정말 빈부의 격차가 어마어마하네요. 세계 인구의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초부유층이 세계의 부 약 오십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고, 나머지 오십 퍼센트 중 사십육 퍼센트를 상위 이십 퍼센트의 부유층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마, 그러면 세계 인구의 하위 칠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차지하는 비율은 세계 전체 총 자산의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말씀이네요. 그렇습니다. 세계 인구의 일 퍼센트의 초부유층이 세계의 부 약 오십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다는 현실이 자본주의의 실체입니다.